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소형 은내무체. 자, 이런 거 필요 없고, 야생생존 필요 없고. 자, 이렇게 2시간 때우고, 자, 물 들고 있어라. 자, 일단 잘됐다. 커피랑 저런 것도 좀 만들면 되겠네. 1분. 너는 진짜 2분. 자, 이렇게 놓고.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응급처치 키트는 다 만든 거고, 이거 아, 바느질 키트가 없어갖고 이거 못 만드네. 아, 이 모자랑 이거랑, 아이 씁쓸한 것. 자, 일단 커피 만들고, 여기는 로즈잎 만들고, 진통제가 있어서 뭐 로즈잎이 뭐 사실 없어도 되긴 하지만, 커피는 로즈잎도 많이 만들어 놓고, 바람이 저거 언제 멈출 테냐. 자, 일단 고기는 일단 먹고, 자, 커피는 만들면 3잔을 만들어야 돼. 로즈잎이 벌써 끝이야? 영지, 영지, 아, 병지 없네. 커피 몇 잔? 자, 마지막에 물 한 번. 54분. 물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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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 밥. 아휴, 여러 가지 한다. 아무 생각이 없구나. 거기서 스페이스 만수르. 난 너에게 실망을 했다. 이런 실수를 하나? 만수르. 지금 물 몇 리터야? 3, 하나, 둘. 아, 커피, 피 같은 커피 날렸잖아. 어떡할 거냐, 만수르야. 자, 장비를 한번 쭉 훑어보고, 뭐 이 정도면 가보자. 몇 킬로야? 29킬로. 물을 일단 마시고, 고기를 일단 먹어.
자, 이거 미끼 만들고 스톱. 야, 먹으면 미끼가 무슨 말인지 모르나? 만수르? 니네 동네에 미끼 따윈 없나? 미끼 이 자식아. 아이, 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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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 커피를 태워 먹었죠. 마셨으면 내가 뭐라고 안 해. 내가 태워 먹었어 커피를. 0.4 됐다. 자, 일단 미끼 2개. 자, 몇 도인가? 뿅. 아, 콩콩멍신이 블리자드. 33도. 들어가 만수르. 야, 너는 이 추위에 나가면 얼어 죽어. 우리 사우디 어린아이 만수르, 쫄보 만수르. 근데 집안에서 할 게 없는데, 아유, 먹는 걸로 그래도 서운해도 어쩔 수 없지. 어디 예의 없이 그거를 미끼를 남기려니까 홀랑 다 먹고 커피는 태워 먹고. 아무리 왕자가 말이야, 그 시종과 그 자기 시다바리들의 어떤 도움을 얻으면서 생활을 해왔어도 이런 악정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나무나 쪼개자. 할 게 없네. 도끼로 나무 부시면 시간이 됐다. 몸무게 28 가자. 만수르 때가 되었다. 14도 온도 괜찮고. 자, 카메라를 키우고, 카메라 켜고 가자. 몸무게는 지금 괜찮으니까 설렁설렁 가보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석탄, 이번에 가면 석탄을 주워와야 되는데 이 동굴이 불을 안 켜고 할 수 있을까? 지금 섬광탄이 하나밖에 없어서. 근데 저기서 이제 랜턴이 나올 가능성은 있죠. 올가미 더 사냥감도 랜턴은 잘 나오는 데라 지금 템을 굉장히 잘 주고 있어요. 얘가 운빨 폭발이라고 할 수 있지. 자, 이미 자작나무가 마르고 있고 토끼 두 마리만 더 잡으면 토끼 모자나 아니면 토끼 장갑을 만들 수가 있죠. 물론 바느질 키트를 구한다는 전제하에.
자, 늑대한테 사슴을, 아이, 손으로 뜯어야 되잖아. 칼이 있어야 돼. 일단 칼하고 도끼. 화살은 좀 천천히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다가 자작나무 구했으면 좋겠는데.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 저거 어떻게 빼돌리지 저거. 자, 각 잡고 오른쪽으로 쫙 째면서 절벽 타기가 되나 여기? 다시 왜 안 보여? 여기 넘어갈 수 있는 데인가? 넘어간 적이 없는데. 김원희님도 이제 그런 걸로 먹는 걸로 서러움을 많이 겪으셨구나.
I can eat a horse.
밟히면 안 돼, 만수르. 우리 만수르 밟히면 안 돼. 자, 자, 자. 자, 피로도가 좀 좋죠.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으면서 시간 보내가지고.
Can't feel my hands.
벌써 춥냐? 자, 저쪽에서 늑대가 울고 있지만 거리가 있으니까. 자, 이쪽에는 뭐 자작나무가 보이지가 않고, 우리 핀신 춘모가 유튜브에 혼자 남아서 열심히 떠들고 있는데 게시판이 해석을 못한다. 채팅이 안 올라와서 해석을 할 수가 없어.
Cold.
번역이 돼야 내가 답변을 하지. 안 되면 영어로라도. 춥다. 여기서 자작을 하나 여기도 이제 자작이나 단풍이 자라는데, 지금 단풍이 원래 잘 자라는데 웬만하면 자작이 한 그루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는데 없다. 없다. 없는 것 같다. 베어? 노노노노노노. 노베어. 올. 야, 자작. 우짭. 얘가 소원성취하는데, 야, 아이템이 잘 들어와. 때 맞춰서. 이건 이제 화살총만 있으면 활은 만들기 때문에 지금 톱망치에다가 진짜 빠르게 하겠네. 여기 뒤에 있는 거에서 동굴 일단 들어가서 파밍하고, 뒷동네 올가미 덧사냥꾼 뒷동네에 있는 토끼 두 마리 잡아서 내장 두 개 거기다 말리고, 그러면 갔다 와서 뭐가 될 텐데, 일단은 바느질 키트를 무조건 구해야 된다. 여기서 구해줘야 합니다.
먹을 게 조금 천박스러운데 이거 조달을 어떻게 하지? 일단 왕석탄 하나. 지금 동굴 안에 밝겠지? 섬광탄 없어도 주술 수 있을 거야. 가자. 잽싸게 석탄만 파밍하고 빠져나오겠어. 여기가 석탄이 몇 개지? 한 10개 정도 나오면 좋겠는데 10개가 안 돼. 아, 어두운데 좀. 자, 눈을 부릅뜨고 좀 쳐다봐야겠는걸? 자, 보자 보자. 여러분도 석탄이 보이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아, 좀 어둡지만 찾을 수 있어, 찾을 수 있어. 만수르, 넌 할 수 있어. 이쪽으로 먼저 가. 이쪽으로 먼저 갈까? 여기 석탄 하나 있는 데인데. 석탄이 없지 왜?
I'm gonna need to eat soon.
야씨, 내가 여기서 섬광탄을 켜야겠어? 3개. 일단 말없이 3개 딱 주워주시고.
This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아, 여기 사슴 시체가 있는 게 훨씬 좋은데, 사람 시체보다. 자, 잠깐만요. 줌을 좀 땡겨. 내가 모니터를 쳐다보니까. 자, 눈을 부릅뜨고 땅바닥을 훑어보는 우리 만수르. 얘가 원래 땅 보고 사는 애가 아닌데 상황이 땅을 볼 수밖에 없네. 자, 여러분의 눈에 뭐가 보입니까? 석탄이? 내 눈에는 안 보임. 아, 벌써 출구 나면 안 되는데. 야, 지금 출구 나면 안 되지. 땔감. 석탄.
석탄 다 주운 것 같은데? 거의 동굴 끝난 것 같은데? 여기 석탄 틀림없다. 야, 석탄 좀 나오네. 오케이. 하나야? 아이씨, 두 개인 줄 알았더니 몇 개 주웠니? 6개는 좀 부족한데? 저쪽으로 내려가서 아예 석탄하고 부들개지를 좀 구해올까? 피로도 반 피로도지. 이게 올라올 수 있나? 내려갔다가 성냥도 한 통 있고. 자, 이거 일단 여기다 좀 무게 짐을 좀 내려놓고, 내려놓기 모두 내려놓고, 나무도 내려놓고, 물은 2리터 정도 내려놓고, 그 다음에 깡통 탕탕 탕. 이거 왜 들고 다니냐? 망치는 모르고, 냄비 필요 없고, 26kg. 물 한번 쭉 들이키고, 헝그리해도 괜찮음. 예. I don't care. 맞나 그거? 자, 일단 날씨 2도밖에 안 되니까. 자, 이쪽에서 부들개지를 쫙 캐고 내려가서 석탄 주스러 가는 거예요. 빈틈 마을 가는 건 아니고 석탄만 쫙 주스러 가고. 아, 이건 올 때 주스자. 아니, 올 때 주자. 몸만 무거워지니까. 부들개지는 올 때 캐고. 자, 우리 만수르 장비나 아이템은 비교적 지금 잘 들어오는데, 여기 내려가다 옷 찢어지면 안 되는데, 이 피로도 가지고 밧줄을 탈 수가 있나? 아직은 탈 수가 있죠. 오른쪽에 빨간색으로 추 모양이 딱 뜨면 그때부터 이제 밧줄을 못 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26kg? 생각해보니까 여기 짐을 더 내려놔야 되나? 얘가 30kg까지 밖에 못 들잖아. 나무까지 다 아니야, 내려가서 불 피워야 될 수 있고, 나무까지 버려도 되니까. 자, 가자 만수르. 등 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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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잘 탄다 절벽. 만수르. 아이고, 떨어지면 안돼. 여기서 옷 찢어지면 진짜 눈물 나니까. 여기 내려갈 수 있나? 비비비비비비 비비 비비 비비비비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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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 비비비비. 잘 내려간다. 자, 일단 내려왔어. 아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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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I gotta be more careful.
어디가 작살난 거야 너 지금. 아, 썩으랄. 일단 손목에 하나 바르고 밧줄 타야 되니까 발목 통증은 참아. 아, 마지막에 거기서 애가 마음을 놔버리면 어떡하니. 체력 쭉쭉 빠지는데. 자, 여기 석탄만 주워가지고 밧줄, 여기 석탄 뭐 나무에서 조금 무겁게 드는데 아이템을 <laughs> 써브랄. 듣기 좋으신가 봐요. 써브랄.
From starvation.
자, 우리 만수르, 만수르, 만수르. 여기 늑대 한 마리 사는데 오진 않는구만. 자, 이 인간한테 깃털 줬고 파밍하고, 자, 여기서 성냥이 가방에서 빡! 성냥 하나 추가요. 나무들의 석탄이 여기 한 7개죠. 여기 꽤 많아, 석탄. 네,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일부러 내려왔죠. 사사삭. 다 주운 거 5개 끝이야. 숨겨놓은 석탄 없나? 아직 밧줄 탈 수 있음. 됐어, 됐어.
Never felt so cold in my life.
자자자자자. 만수르야, 얼른 가자. 자, 화살촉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무까지 죽지 말고 밧줄을 타고 올라가도록 하자. 우리 만수르, 만수, 만수, 만수르. 올라가다 빨간 거 빡 뜨는 거 아니겠지? 피로도가 반이나 남았는데 될 거야. 올라가. 으쌰, 만수르. 힘내라, 힘내라. 우리 만수르 힘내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개졌어. 중간에 올라가다가 피로도 때문에 지치고 있는데 이거 못 올라가는 건 아니겠. 야야야야, 왜 해보적거려. 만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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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수르. 야, 너 떨어질 뻔했다. 오, 야, 빨리, 빨리, 빨리. 오, 오오오오오오. 야, 다 와서 그러면 안 되지. 오씨, 깜짝 놀랐네. 오, 떨어질 뻔. 아, 쫄렸어, 쫄렸어.
We need to find a place to rest.
아, 살짝 쫄렸다 진짜. 아, 야, 달랑달랑 한 거였네, 피로도가. 자, 이제 올가미 덧사냥꾼 가서 푸지게 자자. 형이 잘못했다. 만수르가 재산의 한 10분의 1 정도 나한테 기증할 수 없나? 내가 얘를 잘 키워주면. 누가 사우디에 전화 좀 해보삼. <laughs> 만수르를 잘 데리고 있다. 만수르를 무사하게 돌려받고 싶으면 재산의 10분의 1을 더롱다크 계좌로 입금을 해라. <laughs> 자, 가면서 이제 부들개질을 쫙 해주면 되겠군요. 자, 살랑살랑 우리 만수르 힘들고 피곤하고 지쳤지만 얼른 가. 가서 일단 자자. 바느질 키트 나오겠지. 올가미 덧사냥꾼은 줄 거야 아마. 난 얘를 믿어. 믿고 카터댐 앞에서 고철 조각 약 30개 정도만 뜯고 25개는 화살촉, 8개는 도끼하고 칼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목표하는 건 고철 조각 33개인데 미리 갖다 놓은 것도 있고 집에도 있으니까 30개만 만들자. 자, 우리 만수르 만족한 모습으로 집으로 귀환하면서 부들개질을 마음껏 뜯겠습니다. 아, 물 떠놓고 물을 안 들고 들어왔네. 아, 못 마는데. 자, 만수르 잘하고 있어. 형이 너에게 칭찬을 한다. Yeah, right. HP is very down. Lower, lower. No problem. I will sleep in. 올가미 덧사냥꾼이 영어로 뭐지? 올가미, 올가미, 올가미. Cabin, in cabin. 그냥 오두막에서 잘 거야. 자, 지금 먹을 거를 좀 충분히 만들어 놔야 돼요. 스펜서 하우스 가서 화살촉 50개하고 칼도끼 만드는데 거의 꼬박 대장장이지만 이틀을 하게 돼서 떼감을 좀 많이 갖고 가야 되지. 석탄이 지금 어느 정도 모이긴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25개 한 25시간 화살촉만, 그리고 8시간인가 칼하고 도끼 만드는데 8시간 좀 더 걸리나? 도끼가 칼이 한 4시간인가 걸리고 도끼가 좀 많이 걸렸던 것 같은데 도끼가 한 6시간 걸리니까 다 주웠다. 동굴에 떨궈 놓은 거 들고 계속 가자. 아, 빛이 쪽쪽 빠지네. 영하 4도밖에 안 되는데 고기를 좀 부득이지 몇 개 먹을까? 우리 만수르 체력 좀 보존하자. 50개나 되네. 야, 이거 먹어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정어리 깡통. 정어리 깡통 60%, 70%가 돼도 식중독이 잘 걸려. 예, 저건 있을 때 빨리빨리 먹어 치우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내구도 떨어지고 나중에 또 주워 먹겠다고 삐딕삐딕 하다가 식중독이라도 빡 걸리면, 식중독에 걸리면 다른 디버프는 다 괜찮은데 잠을 자도 체력 회복이 안 돼요. 식중독 상태에선. 그래서 하루를 날리게 돼 그냥. 36kg. 석탄 몇 개야?
I might have to drop some gear.
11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지금 제가 저쪽 입구에다가 석탄을 대략 한 6개 놔뒀고 스펜서 하우스에도 10개 정도가 있으니까 나무랑 이제 석탄만 대충 조합하면 30시간 이상 불을 뗄 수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하룻밤 또 자기도 해야 되고 안 자도 되긴 하는데 침낭이 생겼으니까. 네, 아날라줌님 어서 오십시오. 예전에도 한번 아이들 본 것 같은데 제 방송 처음 오신 건가? 처음 오셨다면 대단히 반갑습니다. 즐겁게 시청해 주십시오. 더롱다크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셨던 것 같아. 네, 그런 기억 안 알려줌. 챗 아이디가 눈에 익음. <laughs> 자, 토박토박 걸어서 무거운 몸 질질 끌고 올가미 덫사냥꾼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I'm so tired I could just lay down right here.
So tired. 이해한다. 겁내 피곤하겠지. 지금 유튜브 채팅이 화면상으로 안 떠요. 이게 아프리카 전자계집 요게 이제 그거를 링크한 걸 물고 들어와야 되는데 연동이 끊어진 것 같아요. 아이디 재설정을 해도 잠깐 떴다가 그냥 취소가 되네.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아프리카 방폭이 안 되는데 지금 설령 혹시 방송이 꺼졌냐? 아프리카?
방송이 꺼지진 않았는데? 꺼진 건가? 꺼지진 않았는데? 가자. 아, 몸이 너무 무겁다는데 우리 만수르가 너무 힘들어하는군요. 바가 뭐뭐뭐뭐 하는데 제 자식. 오케이, 바이바이. 부슬리 맞겠지? 지금 11시만 되면 항상 잔다고 얘기했거든. <laughs> 대만 친구가 지금 중국어로 뭐라고 뭐라고 썼는데 게시판이 번역을 못 해주니까 아닌가? 끝에 물음표가 온 거 봐서는 그 말이 아니었나 보다. 아, <clears throat> 잠깐, 왜 나뭇가지가 나와? 거꾸로 온 거야? 시체가 나와야 되는데 나뭇가지가 나오지? 자, 이쪽은 동굴에서 길 입구 헤매냐? 체력도 안 좋은데 지금? 여기가 막힌 데가 아닐 텐데 지금 막혀서 돌아간 거야 나 지금? 아, 네, 진우님 뭐 감사합니다. 집, 캐빈, 캐빈, 캐빈. 그렇지, 사람 시체 나와야지. 아, 찾았네. I will go to sleep in cabin. 밀튼 마을 가는 줄 알았나 보네. 하진우님 정말 감사합니다. 모래님, 아, 대답 대신 해주시는 거구나. 예, 멋집니다. 박수. <laughs> 로스테이데님이 이제 걔하고 걔 이름이 이제 흥신춘마인데 대만 친구 30 몇 살짜리인데 요 시간대에 좀 항상 잠잤었는데 오늘은 오래 버티네. 매일 옵니다. 출근부 찍는 친구예요, 걔도. 근데 여태까지는 지금 게시판이 번역을 해줘가지고 좀 똥번역이라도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유튜브 채팅이 게시판으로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번역이 안 돼. 유튜브 채팅창 따로 띄워놓고 보는 건데 제가 또 한자가 격렬하게 짧기 때문에. 자, 이제 다 왔지. 나가자.
자, 체력이 많이 손해가 났는데 이거는 이제 잠을 잘 거기 때문에 체력 회복은 화살총 만들러 가기 전에 100%를 만들 거예요.
I've been so hungry in my life.
겁내게 느리네. 36km인데. 슛. 가자. 얼른 가자. 5도. 날씨는 좋아. 내가 근데 힘들어서 걷질 못해. 토끼는 좀 이따 잡아야겠는걸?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일단 자작나무 한 그루 주워온 거 갖다가 널고, 토끼도 두 마리는 잡아야 돼, 여기서. 예.